육가공을 전문으로 하는 사 층 작업장에서 이제 막 오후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닭가슴살입니다.
요즘 다이어트식으로 특히 인기가 많은 훈제 닭가슴살을 만들기 위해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닭가슴살 속에 있는 뼈를 골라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뼈가 이렇게 잔뼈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작지만 굉장히 날카로워요.
어, 진짜 뼈가 있네요.
네.
육안으로는 보이지도 않는 숨겨진 잔뼈들을 제거하기 위해선 일일이 작업자의 손으로 훑어가며 찾아내는 수밖에는 없답니다. 만에 하나 놓쳤다면 고객이 제품을 먹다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긴장을 해야만 한다는데요.
이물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진 않네요.
네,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일차적으로 선별되어 들어오기 때문에 음, 여기서는 그래도 간혹가다 나오는데 그 간혹가다도 잡아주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 밖에도 조금씩 붙어있는 비계나 껍질까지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네, 껍질도 벗겨야지 이게 제품을 만들었을 때 완성했을 때 깔끔하고 맛있어 보이잖아요.
온전히 순살만 필요한 제품이기에 자세히 살피다 보면 의외로 이렇게 자잘하게 손이 가는 부위가 많다는데요.
어, 많을 땐 삼 톤, 보통 이 톤 정도 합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시작해서 오후 두 시, 세 시까지 해요.
온종일 같은 자세로 서서 쉴 틈 없이 손을 움직여야 하는 고단한 작업. 말이 하루 삼 톤이지 결코 쉽지 않은 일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 고충이 더 있다는군요.
제품 신선도를 위해서 마이너스 이 도에서 오 도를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손이 아무래도 좀 시렵습니다.
아, 아, 이게 마이너스 이 도에서 오 도 정도를 유지시켜야 되는 제품인 거예요?
네네.
일일이 더듬어가며 뼈를 찾아야 하니 두껍게 장갑을 낄 수도 없고 그저 고통을 감내하는 수밖에는 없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힘들게 작업을 마친 닭가슴살은 다음 과정인 염지 작업을 위해 기계 장비의 힘을 빌리게 된답니다.
염지할 때 쓰는 텀블러라는 기계이고요. 중량이 있고 또 염지를 하다 보면 골고루 하기 위해서.
원료육에 간을 배게 하면서도 육질을 부드럽게 해주는 염지 과정은 육류 가공에선 빠질 수 없는 중요한 공정입니다. 특히 진공 상태에서 염지를 하게 되면 식감이 더욱 부드러워진다고 하는데요. 염지를 마친 닭가슴살은 이십사 시간 숙성까지 거친 뒤 다음 작업을 위해 이동을 하게 됩니다. 또다시 작업대 앞에 모인 작업자들, 이번엔 채반 위에 숙성된 닭가슴살을 곱게 널어주는데요.
왜 펴주는 거예요?
이게 서로 닿으면 훈연이 안 먹어서요. 불량이 나거든요. 그래서 서로 예쁘게 훈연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거 떼어놓는 거예요.
일정한 간격으로 가지런히 자리를 잡는 닭가슴살. 다음은 차곡차곡 밀차에 실어 훈연기 안으로 넣어주는데요. 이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밀차를 훈연기 안에 넣었다 뺐다 해주는 것도 참으로 고단한 일이라는군요.
어떤 훈연인데요?
참나무 훈연이에요.
참나무야.
네. 이거를 날
목재를 불완전 연소시켜 그 연기로 향과 맛을 입히는 훈연 작업은 풍미는 살려주면서 지방의 산화는 억제시켜 보존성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허나 이 과정 역시 무작정 기계에 맡길 수만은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지금 훈연이 잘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보정이 필요한가 안 필요한가 지금 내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어, 색이 또 너무 진하면은 또 제품상 육안으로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적당한 색깔이 입혀졌는지 안 입혀졌는지는 항상 매 시간마다 확인을 해줘야 돼요.
일일이 열었다 닫았다 들여다보고 상태를 체크해가며 완성시켜낸 훈제 닭가슴살 조리가 끝났습니다.
아, 뭐 확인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까 보정한 거 색깔 확인하는 거예요.
아, 어떤 색깔이 잘 나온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옅지도 않은 그냥 갈색 색이 잘 나온 거예요.
연한 갈색이요?
예, 예.
정성을 들인 만큼 색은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이제 살균 과정과 최종 포장을 거쳐 소비자들 앞에 선보이게 된다는군요. 연면적 만여 평이 넘는 거대한 간편식 공장, 특히 이곳 오 층에선 매머드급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튀김 가라게 만들 거예요.
염지와 숙성을 거친 닭가슴살을 백 킬로그램 단위로 가져와 전자동 튀김기 안으로 투입시킵니다. 큼지막한 덩어리 그대로 기계 속으로 들어간 닭가슴살은 조금 전 형체와는 다르게 모양이 바뀌어 등장하는데요.
모양이 바뀌어서 나와요.
통으로 들어가서 갈려갖고 전분까지 뿌려져서 나오고 있어요.
눈으로 봐도 참으로 신통방통하군요. 한데 곁에선 작업자 역시 쉴 새 없이 손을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기계로 하다 보니까 전분이 잘 안 묻어서 이렇게 좀 전분을 좀 뿌려주고 있어요. 붙은 거 띄워주고요.
아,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튀김이 골고루 잘 되도록 꼼꼼히 전분을 묻혀주는 작업자.
벨트를 타고 이동한 끝자락에선 노란 반죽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튀김 옷입니다.
시간당 일 톤 이상 생산하는 라인이라 반죽통만 하루 서른 번 이상 교체를 해줍니다.
튀겨주는 라인이에요. 백십 도에서 백팔십 도 정도 튀겨주는.
기다란 튀김기 안에서 새노란 색으로 옷을 갈아입고 냉각 라인 밖으로 모습을 드러낸 닭가슴살 튀김.
튀김옷 뭉친 거와 그리고 이거 제품 붙은 거 떼주는 거.
라인 곳곳에서 작업자들 역시 기계 속도에 맞춰 분주히 손을 움직여줘야만 하는데요.
제품 포장하는데요.
뒤쪽 라인으로 갈수록 기계 소음이 꽤나 거칠어지는 상황.
기계 소리가 너무 커서 안 끼면 귀가 아픕니다.
구십팔 데시벨까지 소음 차단이 가능한 청력 보호구 착용은 필수라고 합니다. 튀김기 밖으로 나온 닭가슴살 튀김은 기나긴 냉각 라인을 따라 움직인 뒤 분수처럼 쏟아지는 포장기계를 통해 자동으로 개별 포장까지 이루어집니다. 일 킬로그램 단위로 깔끔하게 포장되는 닭가슴살 튀김. 십 킬로그램 단위로 박스 포장된 뒤 주로 마트나 쇼핑몰을 통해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이 상태로 박스 포장해서 출하하면 끝이에요?
예, 이 상태로 출하하면 끝입니다.